지보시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르스입니다. 2022년식이며 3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더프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35,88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산시트와 통풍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공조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포베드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